이 황량한 땅은 어디요, 바쉬?
산산이 조각난 이 세계는 아웃랜드라고 합니다, 왕자님. 오크호드의 옛 고향인 드레노어의 잔해라고 할까요?
놀랍군. 오래전 카드가와 얼라이언스가 이 세계로 원정대를 보낸 때가 기억나오. 그때 카드가가 오크를 거의 말살했었소. 넬줄은 탈출하려고 거대한 차원 관문을 여럿 열었지만 그 결과 행성을 조각내고 말았지.
네. 그리고 지금 우리는 폐허가 된 이 세계에서 우리 주인을 찾아야 합니다.
일리단이 여기? 어째서 이 황무지에 머물고 있는 거요?
그건 저도 모릅니다. 어쨌든 빨리 찾아내야 합니다.
동의하오. 나도 그를 다시 만나고 싶소. 우리 동족의 마법에 대한 갈증을 치료할 수만 있다면 기꺼이 그에게 충성을 맹세할 것이오. 정말 황폐한 곳이군. 사흘 동안 행군했지만 생명의 흔적은 찾아볼 수도 없으니. 그래도 이곳에 우리 말고 다른 존재가 있다는 느낌을 떨칠 수가 없어.
맞습니다. 저도 방금 바람에 실려온 냄새를 맡았습니다. 나이트 엘프라니, 여긴 왜 온 걸까요?
감시관 마이에브가 일리단을 체포하겠다고 했었지. 전사들을 이끌고 그를 추적하려는 것 같소. 저기! 일리단이 철창에 갇혀있어. 나이트 엘프가 요새로 끌고 가려는 모양이오.
놈들이 목적지에 도달하기 전에 일리단님을 구출해야 합니다.
기꺼이 해주마. 아주 좋아. 최선을 다하겠다. 훌륭하군.
충성을
금이 더 필요합니다.
네, 반드시 복수하리라. 하, 불안하군.
어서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
어서 움직여야 한다.
날 거슬리게 하지 마라.
뭘 마실 테니? 목이 말라 보이는?
알 수 없는...
블러드 엘프와 나가로훈, 너희 추악한 종족들은 하나부터 열까지 나이트 엘프의 뜻을 거스르는구나.
무슨 문제 있나?
하, 불안하군.
한 잔 더.
어서 움직여야 한다. 음, 알 수 없는 기운이 느껴지는군.
한 잔 더. 이번 잔은 내가 사지.
뭘 꿈을 대고 있는 거냐? 네, 반드시 복수하리라.
목이 말라 보이는?
이루어지리라. 일리단이 의식을 잃었다. 게다가 이 마법 자물쇠를 여기서 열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겠어. 하, 불안하군. 아주 좋아.
무슨 문제 있나?
어서 움직여야 한다. 이루어지리라.
우리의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알 수 없는 기운이 느껴지는군. 뭘 꿈을 대고 있는 거냐?
뭘 마실 테니?
어서 움직여야 한다.
때가 되었나?
뭘 꿈을 대고 있는 거냐? 네, 반드시 복수하리라.
목이 말라 보이는?
불안하군.
시간이 없다. 필멸자여.
알 수 없는 기운이 느껴지는.
한 잔 더. 한번 해보지. 무슨 문제 있나? 오, 기꺼이. 뭘 마실 테니? 이번 잔은 내가 사지.
음, 알 수 없는 기운이 느껴지는.
한 잔 더.
훌륭하다.
알겠다.
네, 반드시 복수하리라.
목이 말라 보이는.
뭘 꿈을 대고 있는 거냐?
이런 장난은 지긋지긋하다. 일리단은 내 것이야.
무슨 문제 있나? 한번 해보지. 이건 아내 앞으로 달아놓.
어서 움직여야 한다. 최선을 다하겠다. 기꺼이 해주마.
뭘 마실 테니? 아주 흠뻑 취하게 해줘.
불안하군.
한 잔 더.
음, 알 수 없는 기운이 느껴지는.
목이 말라 보이는.
뭘 꿈을 대고 있는 거냐?
시간이 없다,
목이 말라 보이는.
불안하군.
영웅이 쓰러졌습니다.
우리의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어서 움직여야 한다.
어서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
시원하고 신선한 맥주 한 잔 들게라.
네, 반드시 복수하리라. 네, 반드시 복수하리라.
날 거슬리게 하지 마라. 여제님을 위해.
어서 움직여야 한다.
날 거슬리게 하지 마라.
불안하군. 이루어지리라. 훌륭하군. 음, 알 수 없는 기운이 느껴지는.
영웅이 쓰러졌습니다.
뭘 꿈을 대고 있는 거냐?
한 잔 더.
준비가 우리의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때가 되었나?
기다리고 있. 네, 반드시 복수하리라.
명령대로.
어서 움직여야 한다. 최선을 다하겠다. 뭘 꿈을 대고 있는 거냐? 음, 알
무슨
시간이 없다,
수 없는 기운이 느껴지는.
문제 있나?
필멸자여.
뭘 마실 텐가?
하, 불안하군.
어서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
아주 좋아. 기꺼이 해주마.
무슨 문제 있나?
우리의 의지는 이루어지리라.
목이 말라 보이는.
뭘 꿈을 대고 있는 거냐?
배신자의 편에 선 자들은 모두 죽여주마.
오, 기꺼이.
네, 반드시 복수하리.
되었나?
알 수 없는 기운이 느껴지는.
한 잔 더.
마나가 부족합니다.
한 잔 더.
시간이 없다, 필멸자여.
불안하군. 기꺼이 해주마. 어서 움직여야 한다.
목이 말라 보이는.
알 수 없는 기운이 느껴지는군.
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훌륭하군. 이루어지리라. 아주 좋아. 어서 움직여야 한다. 불안하군. 아주 좋아.
무슨 문제 있나?
어서 행동으로 옮겨야.
여군주 바시, 제때 날 구해주었구나. 마이에브의 감옥에서 만년을 더 보낸다는 건 생각만 해도 끔찍했다.
주인님을 저버릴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건 저들 덕분입니다.
저들은 누구냐, 바시? 저기 젊은 엘프는 낯이 익은데.
스스로 블러드 엘프라 부르는 이들입니다. 오래전 주인님을 섬겼던 명가의 마지막 후손이지요. 여긴 켈타스 왕자입니다. 왕자와 그의 동족은 주인님의 지혜를 받들어 일리단님의 뜻을 따르기로 맹세했습니다.